남양유업 경영권을 두고 홍원식 회장 일가가 사모펀드 한앤컴퍼니와 벌인 법적 분쟁에서 최종 패소했습니다. 이에 따라 창업 이후 육십 년 동안 이어온 오너 경영체제가 막을 내리고 남양유업은 새 주인을 맞게 됐습니다. 부장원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남양유업 불가리스에 코로나십구 억제 효과가 있다는 황당한 발표로 거센 비난이 이어지자 홍원식 회장은 직접 대국민 사과에 나섰습니다.
저는 남양유업 회장직에서 물러나겠습니다. 또한 자식에게도 경영권을 <clears throat> 물려주지 않겠습니다.
논란 불식을 위해 자신과 가족의 지분 약 오십삼 퍼센트를 사모펀드 한앤컴퍼니에 넘기겠다고 발표했지만 잔금을 치르기로 한 날 자취를 감추는 등 초유의 매각 노쇼 홍역을 치른 끝에 결국 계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.
남양유업의 매각이 결국 무산됐습니다.
그러자 한앤컴퍼니는 계약대로 주식을 넘기라고 소송을 냈고 대법원은 이 년 사 개월 만에 사모펀드 측 손을 들어줬습니다. 홍 회장 측은 한앤컴퍼니가 홍 회장 부부에게 임원진 예우를 약속했지만 이행하지 않아 계약이 무효라고 주장했지만 일, 이심은 구체적인 약속이 있었다고 볼 수 없다며 계약이 유효하다고 봤고 대법원 판단도 같았습니다. 홍 회장 측은 계약 과정에서 김앤장 법률사무소가 홍 회장 일가와 사모펀드를 모두 자문한 게 위법하다고 주장했지만 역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. 대법원은 하급심과 달리 쌍방대리 행위 자체는 인정했지만 홍 회장이 직접 협상에 참여해 김 회장이 양쪽을 모두 자문하는데 동의했다고 볼 수 있다며 주식 양도 계약 자체는 유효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경영권 분쟁에서 최종 패소하면서 홍 회장 일가는 계약대로 주식을 매각해야 합니다. 천구백육십사 년 창업 이후 육십 년 동안 이어온 오너 경영체제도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.
이제 남양유업이 다 아시다시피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기 때문에 경영권 인수라든지 주식 인수에 좀 협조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이천십삼 년 대리점 갑질부터 이천이십일 년 불가리스 사태까지 남양유업은 각종 불매운동으로 영업이익이 꾸준히 줄어 지금도 적자 상태입니다. 일단 오너리스크란 장벽은 넘어섰지만 법적 분쟁과 지분 정리 과정이 남은 만큼 기업 정상화까지는 적잖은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. YTN 부장원입니다.